육칠오선 말씀하신 거 보면 태릉 입구역 근처인가 봐요.
예, 태릉 이 구역입니다.
태릉 입구역에서 가깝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다가구라고 말씀을 하셨죠?
예, 예, 예.
다가구 주택이면 토지가 몇 평 정도나 될까요?
토지 사십 평이요.
토지 사십 평.
예.
도로를, 대로를 끼고 있나요? 아니면 좀 들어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는 뭐 한 그 사, 오 미터 도로에 있어요.
예. 사, 오 미터.
그러니까 대로변하고는 쪽 이제 한 불, 그 조금 들어오거든요.
주소, 예. 주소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좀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려면 주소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삼삼에 칠십구 호.
이삼삼에 칠십구 호요?
예, 예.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지도상에 표현을 했는데 주변에 신축 많이 들어왔네요.
예. 그, 이제 그, 그러니까 빌라들을 조금 지었어요.
음. 네네네. 그렇게 보이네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이미 신축이 어느 정도 들어온 상태에서는 재개발로서 뭔가 이제 권역으로 개발하는 거는 좀 불가능해요.
예. 예, 예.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가지고 계신 이 토지를 나중에라도 활용을 해서 이 토지를 어, 이런 거죠.
네. 네.
재료거든요, 토지는. 재료 활용을 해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요리가 있는데 그 요리를 비싸게 받을 수가 있어. 그러면 재료가 더 비싸도 팔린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개념으로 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러면 이 토지가 개발을 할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있느냐. 그러니까 사십 평짜리 토지를 건축 설계를 냈을 때 나중에 얘를 가지고 몇 채나 과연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
예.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응.
근데 앞으로 여기 이거 발전 전망은 어떤가요? 앞으로.
지역에 대한 거요?
예, 예.
지역에 대해서는 떨어지죠. 다른 지역들보다 솔직한 얘기로는. 주변에 이슈라고 할 만한 것들이 요 지역만큼의 이슈도 없는 데는 서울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역으로서의 뭔가의 매력은 다른 동네보다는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음, 어, 지하철역이 가까워도,
물론 그런 점은 당연히 좋죠. 근데 중요한 건 그거보다 뭐냐면 어, 얘를 가지고 뭔가를 지어가지고 팔았을 때 비싸게 팔 수 있을 만한 뭔가의 이벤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런 이벤트는 없, 없겠죠.
그렇죠. 그게 좀 부족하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이제 이 위에 있는 시청자님 가지고 계신 건물이 연식이 좀 된 건가요?
예. 한 이십 년 됐어요.
이십 년 정도? 얘를 뭐 새로, 네네.
예, 근데 철근 콘, 철근 콘크리트 집이거든요.
철근 콘크리트예요. 이제 막 노후 시작된 단계네요, 그러면. 그렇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부수고 지을 만한 연식은 또 아니고요.
예. 예.
그래서 당분간은 얘는 그냥 뭐 임대 놓으시면서 끌고 가기에는 무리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 근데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얘를 가지고 뭔가 개발 행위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토지가 너무 작은 감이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팔고 다른 데로 이사 가는 게 낫겠네요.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보세요. 토지 사십 평짜리 지금 팔면 얼마 받아요?
예. 그래서 뭐 부동산에서 얘기해서는 십일억, 십이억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보면 평당 한 삼천 정도 갈 거예요. 그럼 십일억, 십이억 받아가지고 뭘 하실래요?
예. <laughs>
할 게 뭐가 있어요?
없죠.
대안이 있어줘야 되거든요. 저라면 이제 뭐 그 시청자님 같은 분들은 어, 개별적인 말씀을 저랑 나눠보셔야 돼요.
예.
내가 뭐 소득이라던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라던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말씀 나눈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살 집이 필요해.
아, 음,
그리고 나서 임대소득이 일부 필요해. 요렇게 나뉘게 될 거거든요.
예.
그러면 그 살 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저렴한 수준에서 그냥 이십 평대 아파트 정도, 그 정도 한 채 매수하시면서 나머지로는 임대소득 좀 만들면 괜찮지 않겠는가, 요런 결과가 보통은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이 금액이라고 하는 게 엄청 큰 금액이거든요. 십일억, 십이억이. 근데 지금 와서는 이거 팔아봤자 딱히 얘보다 월등하게 좋은 대안을 찾기가 상당히 힘들어진 때가 왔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시청자님 일 주택자시잖아요.
음, 예.
일 주택자로서의 양도세 안 낼 수 있는 옵션을 가지시고 일단 한번 끌고 가보시자고요. 급한 문제는 아니니까.
음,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분위기가 좀 무르익고 어, 뭔가 매도해가지고 굉장한 괜찮은 대안을 찾을 수 있을 만한 때가 온다라고 하면 시청자님 물건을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장기간 끌고 가는 것보다는. 그리고 아마 그런 때가 오면 어, 다세대 짓는 건축업자들이 땅 팔라고 올 겁니다.
음, 예.
<laughs> 좀 아쉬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좀 정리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쉽지만 일단은 끌고 가보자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문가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관련 재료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